안녕하세요. KoreanKoder입니다. 오늘은 git commit이랑 branch에 대해서 한번 더 자세하게 알아보려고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어, 일단 git commit에서 이렇게 branch를 볼 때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 commit들이 많을 때 어떤 걸 중점적으로 봐서 해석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git을 설명하기 앞서서 git이랑 일반 저희가 쓰는 클라우드의 차이점이 뭔지를 알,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git을 설명할 때 어떤 코드를 치거나 어떤 흐름적인 자세한 부분들은 설명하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큰 원리를 알아야지 나중에 그런 코드를 작성을 했을 때 어, 이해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큰 틀만 먼저 잡고 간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일반 클라우드에서 저희가 어떤 어, 글을 작성을 하고 업로드를 할 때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컴퓨터에서 어, 워드 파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워드 파일은 눈사람 프로젝트라고 하는 뭐 워드 파일을 하나 만들었고, 제가 여기다 글을 작성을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글을 작성을 해서 어, 이 그림이 뭐 글이 작성되는 그 과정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글을 작성을 어느 정도 해서 제가 이거를 클라우드에 올리기로 했습니다. 클라우드에 올리기로 해서 이 빨간색 부분, 완성된 부분까지 저장을 하고 제가 save를 누른 다음에 어, 뭐 네이버든지 뭐 구글이든지 클라우드에 올리기로 한 거예요. 그러면 올렸을 때 이렇게 어, 파일이 잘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만약에 제가 올린 다음에 다시 저의 컴퓨터에서 작업을 하고 있게 있다고 해볼게요. 그래서 어, 완성된 프로젝트의 어떤 어, 코드, 코드? 어, 그 글보다 조금 더 수정이 되고 추가가 된 내용이 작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다시 클라우드에 업로드를 하려고 하는 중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제가 이 똑같은 이름으로 된 파일을 업로드를 하려고 하면은 이런 오류, 뭐 이런 안내가 뜨는데요. 뭐냐면은 기존에 같은 파일이 있으니까 뭐 덮어 쓸 건지 아니면 건너뛸 건지 이름을 바꿀 건지 어, 설정을 해주세요라고 안내가 뜹니다. 그 말은 뭐냐면 업로드를 할 때 마지막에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부분을 업로드를 하더라도 이름이, 이름이 같으면 이제 업로드를 할 때 같은 이름으로 할 수 없거나 아니면 뭐 건, 덮어쓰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러면 제가 뭐 파란색 부분으로 뭐 같은 이름으로 덮어쓰기를 해서 업로드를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렇게 됐을 때 저의 뭐 동료들 뭐 두 명 더 이 파일을 다른 컴퓨터에서 받아보려고 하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이 파란색 친구와 초록색 친구 둘 다 이 파일을 다운받았을 때 파랑색만 나와 있는 이 한 가지 파일을 똑같이 다운을 받게 됩니다. 제가 진행했던 이 과정들은 전혀 모르게 되겠죠. 이게 바로 일반적인 클라우드가 뭐 작용하는 뭐 원리입니다. 자, 그렇다면 git은 어떤 원리로 진행이 되는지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Git은 뭐 저희가 다 알다시피 코드를 작성해서 올리는 거지만 뭐 짧게 제가 뭐 워드라는 파일로 똑같이 예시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똑같이 워드에서 글을 쓴 다음에 이거를 git에서 작, 작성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 워드의 내용이 뭐 이렇게 쭉 큰 내용으로 있지만 제가 이걸 한 번에 작성을 한 게 아니라 뭐 내용이 사실 길어서 조금 작성하고 저장하고 조금 작성하고 저장하고 하는 식으로 어, 글을 작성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글을 작성할 때 뭐 안녕하세요까지 하고 저장을 누르고 이번에 시작하는 프로젝트는 하고 저장을 하고 하는 식으로 어, 작성하고 저장하고 작성하고 저장하고를 반복합니다. 그러면 이 기능이 git에서는 무엇이냐면 이 저장이라는 것이 git에서는 바로 commit이라는 기능이에요. 저희가 워드나 뭐 파워포인트나 어떤 뭐 저희가 쓰는 모든 것들이 다 그렇지만 저장하면 사실 그 전에 있던 내용들은 다 뭐 저희가 볼 수 없잖아요. 그냥 제일 업데이트된 마지막에 완성된 파일만 저희가 보게 되잖아요. 하지만 git은 저희가 저장을 하는 순간 그 모든 저장한 commit들이 다 save가 됩니다. 그 버전들이 다 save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녕하세요만 하고 저장을 했다, commit을 했다라고 하는 거는 이 commit 일이 저장이 되고 commit 이는 뭐 이번에 시작하는까지 하고 저장한 것까지 되고 삼, 사, 오로 해서 전체 commit들이 내가 저장을 누른 그 순간, commit을 한 순간이 모두 다 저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git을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기능이 완성되었을 때만 commit을 해야 합니다. 왜냐면은 언제든지 이 commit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완성이 되지 않은, 만약에 이렇게 글을 작성하다가 어떤 오타가 났던 파일을 그대로 commit을 했다라고 치면은 이 commit은 제가 이 프로젝트를 끝낼 때까지, 뭐 이 프로젝트가 끝나고 나서도 영원히 이 commit은 남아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다른 사람과 함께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이 오류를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git에서 commit을 할 때에는 무조건 기능이 완성되었을 때만 commit을 해야 한다라는 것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아까 전에는 저희가 일반 클라우드는 마지막에 있는 이 파랑색만 어, 다운을 받아서 다른 친구들이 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걸 모두 다 알고 있는 것이고, 그렇다면 git은 만약에 git에서 저희가 뭐 이제 저의 컴퓨터에 다운을 받아서 이 파일을 보게 됐을 경우에는 똑같이 사실 이 파랑색 부분만 열려 있는 파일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git의 중요한 점은 뭐냐면 제가 언제든지 이 commit으로 돌아가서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중에 내가 원하는 파일을 다시 돌아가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을 모두 다 어, 되짚어 가면서 볼 수 있다는 것이 바로 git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럼 이제 git 파일을 보는 방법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여기에서 보면은 어, git의 branch가 두 개로 나누어져 있네요. 그럼 이 branch를 보는 방법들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마지막에 있는 파란색을 이 정도 완성된 뭐 코드를 그림이라고 표현을 제가 하겠습니다. 이 그림이라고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 여기에서 branch가 하나 나왔다는 거는 지금 있는 이 파일을 똑같이 복사해서 이 빨간색 어, branch에 옮겨갔다는 걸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파란색 branch 말고 똑같은 파일이 하나 더 생겨서 이 붉은색 branch에 하나 더 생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 빨간색 branch를 쭉 따라가서 마지막 branch를 보면 뭐 이렇게 코드가 완성이 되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다시 이 파란색으로 돌아와서 파란색이 보는 이 branch에서 제가 작업을 하게 된다면 파란색이 가지고 있는 작업한 어, 코드와 붉은색의 branch는 서로 다른 코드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시작은 서로 같았지만 서로 작성하고 있는 코드가 다르기 때문에 내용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이 두 개는 머지를 서로 하지 않은 상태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딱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밖에 없습니다. 조금 더 복잡한 코드를 가지고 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은 어, 코드를 볼 때 어떻게 이해를 하셔야 되냐면 처음에 이 branch가 뭐 여기는 branch가 한 세 개 정도 계속 나누어져 있는 거를 볼 수 있네요. 근데 보면은 어, 이분이 작업하는 스타일은 어, 완성이 된 코드를 한 곳으로 몰아서 작업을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어, 어, 여기 노란색과 핑크색으로 나누어서 작업을 하다가 어느 정도 기능이 완성이 되면 파란색 branch에 합칩니다. 그리고 노란색도 기능이 완성되면 파란색으로 합치네요. 그리고 뭔가 완성이 될 때마다 이 파란색 branch에 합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 완성된 거에서 어, 가지고 와서 본인이 작업하는 코드를 작업하고 수정이 완료되면 다시 파란색 main branch 합치고 또 green도 합치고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몰아서 작업을 하는 걸 볼 수 있네요. 그래서 보실 때 이거는 사실상 이건 한 분이 작성한 거긴 한데 볼 때 뭐 가정을 해보자면 아, 파란색이 main branch고 둘이서 작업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한 사람이 코드를 작성하고 완성해서 합치고 다른 사람도 코드를 작성해서 완성해서 합치고 그거를 어, 서로 한 곳에 몰기로 했구나 라는 식으로 코드가 흘러간다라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복잡한 코드를 한번 더 설명을 드려 볼게요. 여기에서는 어, 코드가 합쳐지지 않은 분들이 일단 두 명이 있네요. 그래서 이분들은 본인이 어떤 기능을 완성하고 있는데 뭔가 아직 어, 다른 분들과 자신이 만든 부분을 공유하지는 않은 상태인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합쳐지는 이 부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주황색 부분을 어, B라고 가정을 할게요. 코드의 내용이 B라고 가정을 하고 이 어, 초록색 부분을 제가 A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B라는 부분에서 이 노란색이 머지를 했잖아요. 제가 예전에 말씀도 드렸는데 merge는 merge를 하는 위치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B가 머지를 지금 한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commit은 가지고 있는 코드가 A와 B를 둘 다 가진 에이비라는 코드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또 보시면은 이 빨간색을 C라고 했을 때 A라는 부분에서 가지고 있는 것과 C를 합쳐서 여기에 코드는 에이씨가 되겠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머지를 이 부분에서 했기 때문에 초록색은 그냥 본인의 A인 코드만 가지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A가 다시 머지를 합니다. A 위치에서 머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A가 머지를 하면 에이비의 코드를 가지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도 코드가 AB, 여기도 코드가 에이비잖아요. 그런 거는 머지는 서로 만약에 제가 이 위치에서 A를 머지하면은 이 부분에서만 에이비가 되는 거고 green의 branch에서 또 머지를 한 번 더 해야지 green의 branch에서도 그 부분이 어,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머지는 만약에 두 코드가 같이 어, 같은 코드를 가지고 싶다 그러면 각자의 branch에서 머지를 한 번, 각자의 branch에서 머지를 한 번 이런 식으로 두 번을 해줘야 된다는 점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드를 보실 때 여기에서도 어, 빨간색이 코드가 에이씨였잖아요, 방금 전에. 그런데 여기에서 에이비를 합치는 머지를 했습니다. 이거는 빨간색이 머지를 했네요. 그러면 에이씨와 에이비가 합쳐진 에이비씨라는 코드가 여기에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에이비씨라는 코드가 있지만 green의 branch에서도 green이 한 번 더 어, git merge 뭐 red branch라고 해서 한 번 더 머지를 해줘야지 green도 에이비씨라는 코드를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머지라고 하는 거는 한 branch에서 머지를 하면은 그 branch에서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만약에 둘 다 코드를 일치시키고 싶다라고 하면은 각자의 branch에서 머지를 해줘야 된다는 점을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 클라우드와 깃의 차이점을 얘기해보자면 일반 클라우드는 내가 저장한 마지막 버전만 가지고 와서 볼 수 있다. 그래서 과정은 볼 수 없다는 점이고 git은 내가 commit, 저장한 모든 부분을 다 돌아가서 볼 수 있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git merge는 merge를 할 때 A가 merge를 하면 A만 반영이 되고 B만 merge를 하면 B만 반영이 되니까 둘 다 반영이 되고 싶으면 A, B branch 둘 다 각자 merge를 해주어야 된다는 점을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